안녕하세요. 혹시 글쓰기 생각만 해도 머리가 그냥 하얘지는 분들 계시죠? 펜 드는 것 자체가 두려운 분들 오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무려 150년 동안 하버드 대학교에서 가르쳐온 글쓰기 불안감, 이거 완전히 정복하는 비법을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글을 써야 한다. 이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턱 막히고 머릿속은 막 뒤죽박죽 엉키는 것 같고 혹시 그러시지 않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 내 얘긴데? 하고 공감하실 거예요.
이거요, 사실 정말 흔한 증상이에요. 어떤 분은 진짜 머리가 아프고 속이 울렁거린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그냥 컴퓨터 화면에서 그 커서 깜빡깜빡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만 봐도 멀미가 날 것 같다고 하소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절대 여러분만 겪는 이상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네, 맞아요. 바로 이 깜빡이는 커서의 공포. 우리 모두가 아는 이 느낌이죠. 이걸 해결할 열쇠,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해답을 저랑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놀랍게도 말이죠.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세계 최고의 명문, 바로 하버드 대학교에서요. 무려 150년 동안이나 학생들이 글쓰기에 자신감을 갖게 만드는 특별한 비법을 가르쳐왔다고 합니다. 자, 해결책을 바로 보기 전에 먼저 진단부터 정확하게 해야겠죠. 도대체 우리는 왜 글쓰기 앞에만 서면 그렇게 작아지는 걸까요? 그 진짜 이유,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 대부분이 저지르는 실수가 뭐냐면요. 생각하는 단계를 그냥 건너뛰고 바로 쓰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버드의 방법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먼저 뭘 말할 건지, 그러니까 쓸거리를 쫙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야 비로소 펜을 드는 거죠. 내용을 만드는 것과 글을 쓰는 행위, 이 두 가지를 완전히 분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 문장 정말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쓸거리가 있으면 쓰는 건 문제가 안 된다. 근데 쓸거리가 없으면 쓰는 건 문제조차 되지 않는다. 우리가 글을 못 쓰는 이유가 글 재주가 없어서가 아니었던 거예요. 쓸거리가 준비도 안 됐는데 자꾸 쓰려고만 하니까 막혔던 거죠. 내용을 만드는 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하버드가 제시하는 그 간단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비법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논리적이라는 말 듣고 어, 머리 아픈 거 아니야? 하고 덜컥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무슨 복잡한 철학 얘기가 아니에요. 아주 간단하게 그냥 말이 되는 글을 쓴다는 뜻입니다. 내 글을 읽는 사람이 아, 이거 앞뒤가 딱딱 맞네? 어, 믿을만하네? 쏙쏙 이해되네? 이렇게 느끼게 만드는 거. 그게 바로 논리적 글쓰기의 전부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밤새서 진짜 열심히 보고서를 썼는데 상사가 쓱 보더니 딱 한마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점이 뭔데? 와, 정말 힘이 쫙 빠지는 순간이죠. 아니면 이런 건요? 그래서요? 혹은 그래서 어쩌라고? 이런 반응이 돌아온다면 아, 내 글이 지금 논리적이지 않구나 하는 가장 확실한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도 이런 말을 했어요. 셰익스피어처럼 쓸 필요 없다. 그냥 좋은 정보를 주려는 마음만 있으면 된다. 결국 글쓰기의 핵심은 막 화려한 문장력이 아니라는 거죠. 읽는 사람한테 진짜 가치 있는 정보, 즉 쓸거리를 제대로 전달하라는 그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의 그 막연한 생각들을 아주 논리적인 쓸거리로 변신시켜줄 마법 같은 도구를 소개해드릴 시간입니다. 이름도 아주 친숙해요. 바로 오레오 방법론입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아는 그 까만 과자, 오레오. 그 이름처럼 아주 간단하면서도 정말 강력한 생각 정리 도구예요. 글을 쓰기 전에 딱 이 틀에 맞춰서 내 생각을 정리하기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지 않나요? O. 내 의견을 먼저 딱 던지고 R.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유를 대주고 E. 구체적인 사례로 증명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O. 다시 한번 내 의견을 꽝 하고 강조해주는 겁니다. 이 네 단계만 딱 거치면 그 어떤 복잡한 생각이라도 아주 명확하고 설득력 있는 구조를 갖추게 되는 거예요.
이 오레오 공식, 이건 진짜 만능 비법 소스 같은 거예요. 회사 보고서나 이메일은 물론이고 심지어 SNS에 짧은 글 하나를 올릴 때도 이 틀을 적용하면 정말 쉽고 빠르게 그리고 아주 논리적으로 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방법을 썼을 때 과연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 엄청난 결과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오레오를 쓰기 시작하면요. 일단 내 글이 즉각적으로 명확해져요. 그리고 주장은 훨씬 더 설득력이 생기죠. 그래서 요점이 뭔데요? 이런 질문 이제 들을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건 글 쓰는 시간이 와, 정말 드라마틱하게 줄어들어요. 그냥 막연하게 뜬구름 잡던 내 생각이 아주 탄탄한 객관적인 주장으로 딱 바뀌는 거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조사가 하나 있습니다. 미국 국립쓰기위원회에서요, 120개나 되는 주요 기업의 직원들을 대상으로 글쓰기 능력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어요.
그리고 그 연구 결과가 아주 충격적입니다. 보고서 제목이 이래요. 글쓰기는 직장으로 들어가는 티켓이냐, 아니면 직장에서 쫓겨나는 티켓이냐. 와, 무슨 뜻이겠어요? 한마디로 여러분의 글쓰기 능력이 직장에서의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정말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가져가야 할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바로 이겁니다. 좋은 글쓰기는요, 그냥 예쁜 단어를 나열하는 기술이 아니에요. 그건 바로 구조화된 생각 그 자체라는 거죠.
이제부터 글을 쓰기 전에 무작정 덤벼들지 마시고 OREO로 먼저 생각부터 정리하는 습관 한번 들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글쓰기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